네, 안녕하세요. 세무사 최재혁입니다. 많은 분들이 내가 내야 하는 세금은 얼마일지 좀 궁금해 하시는데, 그래서 오늘은 상속세 계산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절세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댓글로 상속세 문의를 주신 내용을 토대로 계산해 보려고 하는데, 이 상속재산으로는 부모님이 땅을 팔아서 17억 원의 예금이 있고 전세금은 3억 1천만 원, 아마도 현재 전세로 좀 살고 계신 것 같은데, 전세금의 경우에는 나중에 내가 돌려받을 수 있는 금액으로 보기 때문에 재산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이분의 가족 구성원은 배우자와 자녀가 3명이 계신데 상속세가 얼마가 나올지를 여쭤보셨습니다. 위 상황에서 상속세 세금은 얼마 정도 나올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총 재산가액 20억 1천만 원, 배우자와 자녀 3명으로 상속세 예상 납부세액은 1억 7,600만 원입니다. 여기 상속세 서식을 좀 보시면 재산가액 20억 1천만 원에서 장래비용 기복 500만 원 공제받아 20억 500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일괄공제 5억 원과 배우자공제 5억 원, 금융재산 상속공제 2억 원을 적용받아 그 차익금액인 8억 5천만 원이 됩니다. 여기서 세율 30%를 적용하여 1억 8,500만 원의 세금이 나왔는데, 이 금액에서 신고세액공제 3%를 공제받아 최종적으로 납부해야 될 세금은 1억 7,600만 원이 됩니다. 일괄공제, 배우자공제, 금융재산 상속공제를 모르거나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번에 제가 촬영한 영상을 위에 띄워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억 7,600만 원의 세금을 납부하려고 하다 보면 부모님께서 피땀 흘려가며 열심히 일궈낸 재산인데 이 억울한 좀 마음도 드실 것 같고, 당장 이 현금 1억 7,600만 원을 갖고 계신 분들은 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상속세를 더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상속세 줄이는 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배우자 상속공제를 최대한 받는 건데, 배우자 상속공제는 최소 5억 원에서 최대 30억 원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아버지의 모든 재산을 상속받는 경우에는 최대 12억 원까지 공제가 가능한데, 최종적으로 납부해야 될 세금은 960만 원으로 1억 6,640만 원을 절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 이렇게 배우자 공제를 받고 나서 나중에 어머니께서 사망하면 이 자녀들이 재산을 상속받을 때 한 번 더 상속세를 납부해야 됩니다. 어머님이 사망을 하는 경우에는 배우자가 없기 때문에 배우자 공제는 적용받지 못하고 일괄공제 5억 원만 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녀들이 납부해야 할 상속세는 3억 5,100만 원이 됩니다. 두 번째는 자녀와 배우자에게 미리미리 증여를 하는 겁니다. 지금 당장 배우자에게 6억 원을 증여하고 자녀 3명이 모두 성인인 경우 각각 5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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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1억 5천만 원을 증여한다면 증여세는 한 푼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현재 상속세 세율이 30% 구간이시니까 1억 원 미만 10% 증여세 세율을 적용받는다면 자녀에게 각각 1억 5천만 원씩 4억 5천만 원을 증여한다고 해도 증여세는 한 사람당 1천만 원씩 발생하겠지만 상속세는 1억 3,500만 원가량 절세가 가능합니다. 단 배우자와 자녀에게 증여를 하고 나서 10년 이내에 사망을 하면 상속재산에 다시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 나이와 건강을 좀 체크를 해서 결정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증여 후 10년 이내에 사망 시 상속재산이 포함이 되긴 하지만 개인적인 저희 생각으로는 지금의 1억 원과 10년 후에 1억 원의 가치는 다르기 때문에 미리 좀 증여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만약 부동산을 가지고 계시면 향후 부동산 가치가 오를 거라고 예상이 된다면 높은 확률로 미리 증여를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세 번째는 토지 상태로 상속을 받는 겁니다. 지금 토지를 이미 매매를 하셨기 때문에 해당하지는 않겠지만 토지의 경우에는 실제 17억 원의 매매가 되었다라고 하더라도 기준시가로 상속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기준시가는 주소를 확인해 봐야 알 수 있겠지만 시세보다 기준시가가 한 70% 정도 적게 산정되어 있기 때문에 17억 원이라고 한다면 토지의 기준시가는 12억 원으로 평가하여 상속세 신고를 한다면 상속세를 절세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처럼 상속세와 증여세는 개인마다 케이스가 좀 다 다르고 이 절세할 수 있는 방법도 다 다르기 때문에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세무사무실은 고양시와 강남에서 상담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아래 네이버 예약 또는 네이버 모두를 통해 상담 신청을 남겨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